얼마 전 황희찬 선수가 울버햄튼 원더러스에 입단하며 새로운 한국인 프리미어리거가 탄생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 한국인이 입단한 건 2015-16 시즌 손흥민 선수에 이어 6년 만인데요. 황희찬 선수는 14번째 한국인 프리미어리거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이 해외 리그로 진출하면 할수록 국내 축구 팬들은 코리안 더비를 기대하게 되는데요. 그 경기가 생각보다 일찍 성사되었습니다. 카라바오컵 32강 토트넘과 울버햄튼의 맞대결입니다. 두 팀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근에 이미 맞붙었습니다. 토트넘의 1대0 승리로 경기는 마무리되었지만 경기 기록을 보면 토트넘이 승리팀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울버햄튼이 점유율, 슈팅, 코너킥 등 공격적인 부분에서 우세했고 토트넘은 16번의 골킥을 했을 만큼 수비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경기 초반 페널티킥 골이 아니었다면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경기였죠. 마찬가지로 울버햄튼은 골 결정력이 최악이라는 고질적 문제가 있습니다. 레스터전, 토트넘전, 맨유전 3경기 모두 상대팀보다 많은 슈팅을 가져갔음에도 단 한 골도 넣지 못하는 최악의 결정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에 울버햄튼은 공격수 보완이 필요하다 판단했고 그 결과 라이프치히에서 황희찬 선수를 영입하게 됩니다. 황희찬 선수는 자신에게 건 기대감에 보답하듯 데뷔전에서 골을 기록하였습니다. 그 골은 이번 시즌 울버햄튼 선수의 첫 득점이었기에 더욱 값진 골이었죠. 공격적인 부분을 보완한 울버햄튼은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같은 결과를 반복하지 않도록 더욱 열정적으로 임해야겠습니다. 냉정하게 카라바오컵의 위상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그컵 초반 경기에는 많은 팀이 로테이션을 돌리며 체력 안배를 하죠. 특히 유럽 대항전에 출전하는 팀들은 체력적인 부담이 크기에 로테이션이 필수이기도 합니다. 2군 선수들을 출전시켜 폼을 유지하거나 영입생 혹은 유망주들에게 기회를 주며 테스트하는 무대로 삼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토트넘의 에이스이며 부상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손흥민 선수가 이 경기에 선발 출전할 가능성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출전한다 해도 폼 유지를 위해 후반 교체 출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반면 황희찬 선수는 이적생인 만큼 팀에 녹아들어야 하기 때문에 기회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풀타임을 소화한다면 후반전에 손흥민 선수와 맞대결을 펼칠 수도 있겠네요. 과연 토트넘이 이번엔 경기 결과뿐만 아니라 내용까지 가져올 수 있을지, 아니면 공격진을 보완한 울버햄튼이 승리할지 두 팀의 멋진 경기 기대해보겠습니다.